우리나라의 보통의 20, 30대 청년들 절대 전세사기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서 동영상 촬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현입니다. 전세사기 쉽게 당하는 20대, 30대 대학생, 사회초년생 전세사기 피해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전세사기 안 당하는 방법은 제가 신림역 4번 출구에서 부동산을 경영하면서 수많은 20, 30대 청년을 만나고 전월세 계약을 도와드리면서 절실하게 느끼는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우리나라의 보통의 20, 30대 청년들 절대 전세사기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서 동영상 촬영했습니다. 자, 그럼 제 1탄 전세사기 안 당하는 마음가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세 사기범들은 평범한 대학생, 사회초년생, 일반인들을 피해갈 수 없는 특별한 조건으로 처음부터 지능적이고 계획적으로 함정을 파놓습니다. 그래서 전세사기 안 당하려면 첫 번째, 모르면 전세 살지 말라고 감히 권합니다. 전세 살지 마십시오. 세계 유일 우리나라에만 존재하는 전세라는 임대 방법은 오래전에 경기 부양책으로 정부에서 부동산, 특히 아파트의 갭투자를 유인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 전세 제도를 악용하는 사기꾼들이 판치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판단이 어렵고 잘 모르겠는데 전세를 고집하는 것은 안 됩니다. 대학생, 사회초년생, 처음 독립하는 분들이라면 먼저 월세를 1년에서 2년 정도 살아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런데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월세는 지나친 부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정부에서 다양한 대출 정책을 지원하고 당연히 조건에 해당하는 상황이라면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선택합니다. 보통의 20, 30대 청년들은 사실 월세를 지불하는 것보다 은행에 대출 이자를 내는 것이 고정 지출을 줄이고 조금이라도 절약하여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조건이 된다면 전세를 살라고 저도 청년들에게 당당히 권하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모르겠다면, 막연히 두렵다면 그냥 처음 1, 2년 정도는 월세를 살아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모르면 전세 절대 선택하지 말고 전세 살지 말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떤 집을 선택하는 것이 전세 사기를 피하는 것일까요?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독립을 하는 대학생, 사회초년생, 일반인에게 호소합니다. 본인이 돈 걱정 없는 금수저가 아닌 이상에야 첫 독립에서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집보다 더 좋은 조건의 자취방을 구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절대 피해야 하는 전세방은 신축빌라, 신축 오피스텔, 그리고 새로운 소유자의 주택입니다. 좀 오래되었어도 깔끔한 집, 그리고 소유자의 소유기간이 적어도 3, 4년에서 5년 이상, 10년 정도는 된 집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세 사기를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신축 분양 전세 동시 진행이라고 써있는 다세대 빌라라던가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은 마음에 든다 해도 촉각을 곤두세워야 합니다. 신축급으로 너무 좋게 리모델링을 해놓은 오래된 다세대 빌라 등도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에게만 베푸는 특별 조건, 특급 조건들은 의심하셔야 됩니다. 왜 어디에도 없는 특별 조건을 나에게만 주는 걸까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꿈에 그리던 완벽한 인테리어에 갖고 싶던 최고 사양의 전자제품 등의 옵션으로 유혹한다면 잠깐 생각해 보세요. 이사비 지원, 중개보수 무료, 보증보험료까지 지원해 주겠다고 하면 의심하세요. 도대체 왜? 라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 모르면 전세 살지 마세요. 두 번째, 신축 전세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중개보수도 안 내도 되고 이사비 지원도 해주고 왜 나에게만 이라고 의심하세요. 공짜는 없습니다. 이 세 가지만 명심하면 전세 사기 당할 확률 50% 이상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2탄입니다. 이렇게 잘 판단해서 전세를 가야겠다고 생각하고 집을 보러 다니고 계약을 한다면 더욱더 심사숙고해서 다음 단계를 실행해야 합니다. 우선 내가 전셋집을 구하고자 하는 지역의 다세대 빌라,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등의 실제 거래된 매매 가격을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각종 부동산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조사하고 매매 가격 대비 전세가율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아무도 이야기해주지 않는 실거래가의 허가 있음을 알려드리는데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상거래로 인한 실거래가가 있는데 빌라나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의 매매 가격은 웬만한 호재가 아닌 이상해야 그 가격이 1년에 5%에서 10% 이상 오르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거의 오르지 않는다고 보면 되는데요.
즉 다세대 오피스텔 도생 등의 매매 가격이 20, 30% 이상 급상승했다면 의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오피스텔 매매 가격이 1억 수준이었는데 갑자기 1억 4천에서 1억 5천으로 실거래가가 확인되고 전세금까지 1억 4, 5천이 된다면 두려운 빨간불입니다. 그런데도 사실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 일반인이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알기는 힘들죠. 전문가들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포털 사이트의 시세는 허위 매물이 많다는 것 또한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철저한 권리 분석이 중요합니다. 빌라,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아파트 등의 집합건물의 권리 분석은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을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요. 등기사항 증명서상 권리 제한 사항을 확인하고 만일 계약까지 진행하게 된다면 잔금일의 익일까지 권리 변동에 대한 금지 특약을 넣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계약하려는 집이 단독, 다가구, 상가 등의 대지와 건물을 전부 가진 통건물 주택의 일부라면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권리제한사항과 근저당 등의 채권 최고액을 반드시 확인하고 전입세대 열람을 임대인에게 요청해서 확정일자 확인으로 전체 선순위 보증금, 나 말고 내 위에 있는 보증금이 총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계약을 진행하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직접 전입세대 열람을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집합 건물이던 통건물이던 공통으로 임대인의 국세, 지방세 체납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또한 임대인 본인만 알려줄 수 있는 것이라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중개를 하고 계약을 진행하는 개업공인중개사는 소유주의 국세, 지방세 체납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고 전입세대 열람으로 선순위 보증금을 확인할 수 있게 나라에서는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반드시 집주인과 계약을 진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대리인이라면 정확한 대리 권한을 받았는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며 등기사항 증명서상 소유주와 본인, 신분증을 대조할 때 필요하다면 신분증 진위 확인까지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반드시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명의자의 통장으로 입금해야 합니다. 그런데 위 세 가지를 하기는 일반인으로서 사회초년생으로서 혼자서 해나가는 게 너무 버겁고 어렵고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중개인인 공인중개사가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지역 부동산 사무소를 찾아서 중개 의뢰하십시오. 지역 부동산은 동네에서 가장 좋은 입지에 적어도 3, 4년 이상 10년을 한 곳에서 중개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발품을 제대로 진짜 찐 부동산을 찾아야 합니다.
손품으로 선택한 부동산이 중개보조원이 대거 일하는 기업형 컨설팅형 부동산이라면 바로 나오십시오. 당신의 소중한 전세자금을 지켜줄 지역 부동산은 최고의 입지에 대표 공인중개사를 포함해서 3명에서 5명 정도까지 가족처럼 일하는 부동산입니다. 전문성과 신의 성실이 원칙으로 지역의 찐 부동산은 철저한 조사 분석으로 고객의 전세금을 지키기 위한 안전한 계약만을 합니다. 이렇게 계약을 마치고 잔금을 치르고 이사에 들어간다면 반드시 잔금일 당일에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으십시오. 더욱 안전하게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는 전세금 보장보험을 들면 좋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HUG 허그죠. 한국주택금융공사 HF 그리고 SGI 서울보증보험이 있는데요. 전세금 보장보험을 들 수는 있는데 현실에 맞지 않는 가입 조건들 때문에 실질적으로 가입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전세사기 당하지 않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더욱더욱 중요한 한 가지, 부동산 선택입니다. 좋은 입지의 지역 부동산을 선택해서 중개 의뢰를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건 번외로 초보 개업 공인중개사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초보 개업 공인중개사들이 이런 전세 사기나 매매 사기에 이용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정말 조심하십시오. 가능한 여러 방법으로 조사하고 직접 확인하지 않은 상태라면 공동중개하는 상대 부동산과 분양팀이나 컨설팅 부동산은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싶다면 50%만 믿으십시오. 그리고 자격증만 가지고 있는 공인중개사분들 절대 자격증 대여하지 마십시오. 피눈물 흘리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부동산을 경영하고 있는 대표 공인중개사로서 우리나라의 보통의 대학생, 사회초년생, 일반인들이 현실적인 대안에 전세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매주 빠지지 않고 시청해 주신다면 생초 불인이를 벗어나서 부동산 조금 아는 사람으로 어떠한 부동산 계약이라도 당신에게 유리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